나의 이 순간이 인류 과학 발전의 미래이기를. 만약 북한이 보유한 탄도미사일 탄두에 소형 핵장치를 탑재하여 대한민국 상공에서 터뜨린다면 영토 내 모든 전기, 통신, 금융, 교통 등 기반시설이 일시에 영향을 받아 엄청난 사회적 파장을 불러올 수 있다. EMP는 고출력 전자파 펄스의 순간 전압이 수 킬로볼트에서 수백 킬로볼트에 이르는 신호로 전압이 매우 높아 전자기기가 파손될 정도로 매우 세다. 전자기 펄스란 전자장비를 파괴시킬 정도의 강력한 전기장과 자기장을 지닌 순간적인 전자기적 충격파. 따라서 고출력 전자파 신호를 전자파 무기로 사용할 경우 레이더나 적국의 전자통신 기기들을 일시에 무력화할 수 있다. EMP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고출력 전자파가 들어와도 안전한 전자장비와 시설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 국가보안기술연구소에서는 방호제품 개발에 필요한 측정 도구 개발에 성공하였다. 감쇄장치는 센 고출력 전자파 펄스 신호를 측정 장비에서 측정이 가능한 1V 이하 수준의 전압 레벨로 펄스를 감쇄시키는 역할을 한다. 분압장치는 센 고출력 전자파 펄스 신호를 일정 비율로 커플링시켜 신호가 장비에서 나오는지를 모니터링한다. 종단 부하 장치는 고출력 전자파 펄스 신호를 원파형이 변형되지 않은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저항을 통해 열로 소모되도록 하는 장치다. 고출력 전자파 신호원 세기의 정확한 조사를 위해 분압장치와 종단 부하 장치를 사용하여 원신호를 작게 하여 계측장치로 측정할 수 있도록 한다. 현재 이 장치는 제품화 단계로 기본 성능 확인을 완료했고 관련 기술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 따라서 연구소로 기술 이전 신청 시 제공이 가능하다.
특히 전파법 제56조 고출력 누설 전자파 안전성 평가 조항이 신설되어 앞으로 관련 시설의 안정성 평가도 해야 되는 시점. 이 장치는 고출력 전자파 방호 제품 개발을 위한 시험용 측정 도구로 사용할 수 있고 고출력 전자파 인증시험 기관이나 방호 제품 개발업체에서 개발에 필요한 액세서리 도구로 활용할 수 있다.